해봅시다. 미션을 이용해서 한번 켠왕을 해보는 건데 한 번도 안 해봤죠? 미션 이용해서 켠왕 해볼게요. 재밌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재밌게. 떠라 자식. 난 받았지롱 큐티알티지 기도 하고 나중에 다시 찾기도 하고. 나이스. 이도 왜 거기 들어가 있냐? 진짜 깜짝 놀랐네. 드디어 확실 확실하고 흉축기가 나왔고 됐습니다. 도망쳐! 대박! <laughs> 도망쳐! 남은 거 없습니다. 뭐 이렇게 빽빽해. 어떤 놈이 나한테 가스를. 오우 쉣! 아, 텅스텐 없어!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더니. 오! <laughs> 집에서 발견됐어. 구매 거래 플랫폼. 있어요, 뭐. 지금. 윙. 아연 두 개, 파우더 둘, 실리콘 둘, 수소 두 개는 미리 챙겨. 다이아몬드 둘. 뭔가 놓고 가는 거 같다. 가열차게 내려가 보자 일단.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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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한 칸. 아우씨. <laughs> 아하. 둘 잡아 이것도. 됐어. 그럼 딱 이십일이야. 내 그거. 야 잠깐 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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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. 아, 나 미치겠네 진짜. 찾았다. <laughs> 내 전생. 오우 쉣. 어, 여기서 죽을 뻔했어. 어, 이건 뭐야? 오오오 아. 자, 트록스는 수소 두 개, 두 개. 위험한 일 다 했다 이제. 다중코어 처리 중. 포토타임.